네, 기업 회생 절차를 밟고 있는 저비용 항공사 이스타항공이 오늘 새 주인 찾기 위한 본입찰을 진행했습니다. 방금 전 결과가 나왔는데 이번에도 취재기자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 방서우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오늘 본입찰에 최종적으로 누가 참여했습니까?
네, 매각주관사 안진회계법인이 오늘 오후 1시부터 3시까지 인수 희망자들로부터 입찰 서류를 받은 결과 쌍방울 그룹만이 본입찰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력한 인수 후보였던 하림은 막판에 포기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백신 접종률 증가, 국제선 운항 재개 기대감이 맞물리면서 본 입찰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됐지만 이스타항공의 부채 등 떠안아야 할 비용이 많은 것이 기업들을 주춤하게 만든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스타항공은 인수금액을 비롯해 자본 잠식 상태인 회사를 정상화하는 데 투입할 자금 조달 능력, 고용 승계 관련 노동조합 대응 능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오는 21일 최종 인수 후보자를 결정할 전망입니다. 최종 인수 후보자가 이스타항공에 대한 정밀 실사와 계약금 예치, 회생계획서 등의 제출을 절차대로 제출할 경우 다음 달 20일쯤이면 이스타항공의 주인이 바뀝니다.
네, 그렇다면 앞으로 이 최종 후보자를 판가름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승부처는 뭐가 될까요?
네, 역시 가격입니다. 이스타항공의 매각가는 1,500억 원 정도로 추정되지만 체불임금 등의 부채와 경영 정상화에 투입될 금액까지 합치면 최대 3천억 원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에서는 풍부한 자금력으로 전략을 짰던 하림이 물러난 만큼 다른 유력 후보인 쌍방울이 써낸 가격을 기준으로 승부가 갈릴 것으로 봤습니다. 쌍방울은 지난 2016년에도 광림과 컨소시엄을 구성해 법정관리에 들어간 나노스를 인수했고 비비안과 IOK 컴퍼니 등을 잇따라 인수했습니다. 나노스의 경우 회생 절차를 밟았던 기업을 인수한 이후 2년여 만에 흑자를 내게 하는 등 성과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번에도 쌍방울은 재무적 투자자를 통해 인수에 필요한 실탄을 확보하고 김정식 전 이스타항공 대표를 인수추진위원장으로 선임하면서 노사 갈등 해소에도 공을 들이겠다는 계획입니다.
네, 그런데 이번 입찰에서 변수도 거론이 되고 있다면서요. 어떤 겁니까?
예, 이번 매각이 우선 매수권자를 확보한 뒤에 추가로 공개 입찰을 진행하는 스토킹 호스 방식으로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지난달 법원과 이스타항공 매각주관사는 종합건설업체 성정을 우선 매수권자로 정하고 가계약을 체결한 상태입니다. 성정은 부동산 개발 사업, 골프장 관리 등을 영위하는 회사로 자산은 약 1,000억 원 정도고요. 이스타항공 가계약 당시 약 800억 원을 제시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만일 본입찰에 참여한 쌍방울이 써낸 금액이 당초 성정이 제시했던 금액보다 낮다면 이스타항공은 성정에 돌아가고요. 성정보다 높은 금액을 써냈어도 성정의 입찰 가격 재검토 기회를 줍니다. 여기서 성정이 높은 금액을 써낸 기업의 입찰가를 맞출 수 있다면 이스타항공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성정이 우선 매수권자로 공개가 된 만큼 쌍방울이 물밑에서 협상을 진행할 가능성도 열렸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